세 절대자, 원인이 없는 첫 번째 원인인 스스로 계신 이는 우주 아버지와 영원 아들로 스스로 분화하였습니다. 이 우주 아버지와 영원 아들은 행동에 대한 그들의 첫 번째 연합 계획을 세우게 되는데, 이 행위로 인해서 행동의 하나님이 존재하게 되었습니다. 행동의 하나님은 바로 무한영입니다. 무한영이 작용하기 시작했을 때 하보나의 중앙우주가 함께 태어났습니다. 그는 하보나에서 계속 현존하십니다. 하보나 밖에서는 똑같은 방식으로 현존하지는 않으십니다. 그는 하보나에서의 현존과 다른 곳에서의 현존을 구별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보나는 완전하고 완성된 창조이고 다른 곳은 미완성의 창조이기 때문입니다. 다른 곳에서는 그는 무한한 잠재적인 존재입니다. 무한한 비어있는 상태이므로 무한한 것으로 채워질 수가 있습니다. 이 무한한 잠재성 속에 아버지가 계십니다. 그는 하보나에서는 실제로 현존하시고 다른 곳에서는 숨겨져 있습니다. 그는 무제한 절대자 안에 공간에 숨겨져 있습니다. 그의 신성은 신절대자 안에 숨겨져 있습니다. 세 번째 절대자는 우, <coughs> 우주 절대자로서 이것은 첫째와 둘째 절대자 사이의 긴장을 완화하고 모든 것을 통합합니다. 아버지는 그의 본성을 변하지 않는 무한 속에 감추고 계십니다. 우주 절대자는 다른 두 절대자를 하나의 실체처럼 보이게 합니다.